확실히 식자재마트가 싸다.
그러게.
이 정도면은 솔직히 나는 한 5만 원 넘을, 5, 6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.
응. 얼마? 44,000원?
어, 그 정도. 나는 잘 안 가.
한국보다 어떻게 더 잘 돼?
투하 듬뿍. 쪼수.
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비니가 도와줘서 금방 끝났어. 쳤다고 그랬지.
응. 먹어볼 거야.
얼굴에 바르잖아, 오이팩을.
응. 응.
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훨씬 좋대.
응. 비타민 많대?
그것도 그렇고
응.
오이가 칼로리가 엄청 낮아서 다이어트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엄청 좋대.
응. 응. 부추가 되게 달다, 근데 이거는.
응. 이게 너무 그러니까 아삭아삭한 게 식감이 너무 좋아.
응. 응.
근데 볼살이 나이 들 때까지 있는 게 뭔가 좀 동안처럼 보이고 약간 복 있게 보이고 볼살이 좀 빠지면 사람이 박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샤프한 느낌 맞죠? 근데 볼살만 뭔가 세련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. 귀엽잖아, 볼살이.
솔직히 사 먹는 것보다 맛있지 않아?
응.
그치?
응.
배짱이! 수연이 남편!
왜 부르나? 왜 부르나?
약 먹어.
<laughs> 갖다 주면 안 되나?
<laughs>
그다 자야 알리 세조까지.
저희 근데 안 돼. 다시 쳐. <laughs> 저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안 되지.
미우새? 어?
안 되지.
저것도 찍혔어. 잘 멀리서. 자, 키가 크니까 내가 높이 맞춰줄게. 자, 배우님. 대배우님.
어.
대배우님. 한국 쳐주시죠.
됐어? 찍고 있어?
어.
그다 자야.
<laughs> 먹고 또 바로 눕는 건 아니겠죠?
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는 건 아니겠죠?
자기야, 자, 아이스크림 먹을래?
응? 아니?
얘 맛있는 거 있는데.
아니, 살쪄.
슈퍼 슈퍼 캉 캉.
살찐다요.
얘 어디 있는데?
아.
진짜 요즘 아이스크림들은 옛날 아이스크림에 비해서 진짜 양이 많이 줄었어.
원래 브이로그는 하루 종일 찍는 거야. 새해 다짐으로 7% 적금 가입했어요. 가입은 모바일 신한솔에서 해줬어요. 금리 조건은 내가 초대받은 사람 코드 입력하면 1%, 5명 초대하면 5%, 마케팅 동의 0.5%. 우대이자율 조건이 어렵진 않았어요. 가입 시 제 코드 입력도 부탁드려요. 516547. 수연이는 적금왕이 될 거예요. 돈 관리는 제가 하기 때문에 책임감을 갖고 가정경제를 잘 꾸려나가고 싶어요. 매일매일 돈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. 성장하는 수콩 빈콩이네 잘 지켜봐 주세요. 오늘 하루도 행복했습니다.